자, 한다. <clears throat> 자, 이거 해봐. 야, 형규. 야, 야, 니들 빨리. 빨리 해. 자, 이거 한다. Crowdfunding can be viewed as the democratization of business financing.
아씨, 개멋있어.
자, 요거. 자, 해석. 그래, 해봐. 크라우드 펀딩은 21번.
어,
자, 크라우드 펀딩은 can be viewed as 여기까지 했어.
어제 얼마 안 했나 본데.
Can be viewed as 나왔지. <clears throat> 자, 이거. 자, 거기다가 해. View A as B. View A as B라는 표현이 있어. <clears throat> A를 B라고
비로하다. 부르다.
view. View가 뭐야?
보다.
보다. 보다, 생각하다. 오케이? <clears throat> A를 B라고 여기다 이런 거야. 생각하는 거.
한 번만 더 줘봐. 나 공부했네.
<clears throat>
나 수업 시간에 딱 현우쌤 이거 진짜 얘기가
자, 그런데 얘가 수동태가 되니까 얘가 빠지면서 be viewed as가 되죠.
내가 보면 현우쌤 엄청 웃으시는데.
Be viewed as. 면은 <clears throat> A는 B라고 여겨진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be viewed as는 뭐뭐라고
나 안 보여요. 안 보인다니까요.
여겨질 수 있다. <clears throat> 크라우드 펀딩은 자, 뭐뭐라고 여겨질 수 있다.
아, 아,
<clears throat> 자, 크라우드 펀딩은 <clears throat> 자, democratization. 자, democracy. 자, democracy가 뭐랬지? <clears throat> 어제 그 민주주의라 그랬지?
아, 그랬나?
그래서 여기서 demo, <clears throat> 요 demo가 이제 사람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democracy는 민주화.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보면 된다 그랬죠? 민주화.
자, 근데 뭐에? Business financing에. <clears throat> 자, 사업에서 자, financing. Finance 뭐다? 자금 조달. 너 자금 조달이 뭔 줄 알아? 아니야?
그, 돈 내는 거.
돈을 구하는 것. 그래서 <clears throat> 얘는 자금 조달의 민주화. <clears throat> 한이야.
네?
너 크라우드 펀딩이 뭔 줄 알아, 몰라?
들어는 봤어요.
들어봤어?
들어봤는데 뭔 뜻이라고 설명을 해줄지 모르겠어요.
너 crowd가 뭔 줄 알아? Crowd. 군중.
아, 네.
군중, 사람이 붐벼 있는 거. Crowd. 그죠? 그러니까 크라우드 <clears throat> 펀딩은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에게서 돈을 받는 이제 그런 거야.
주식? 주식.
그러니까 어제 영상 주식이랑은 좀 다르고,
아니, 어제 아파서 못 갔다니까 왜 자꾸 아픈 사람한테 뭐라 그래요.
아이씨.
크리
자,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민주화라는 것은 사람들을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여러 사람을 <clears throat> 통한 그런 자금 조달로 여겨질 수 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이거 <clears throat> 자, 이어서 보면은 자, 이거 쭉 읽어봐. Instead of 자, restricting capital sourcing and allocation to a <clears throat> 자, relatively small and fixed minority, crowdfunding 뭐야, 여기 끝까지네?
capital sourcing and a
아, 왜 이렇게.
<clears throat> Empowers everyone connected to the internet to access both the collective wisdom and the pocket money of everyone else who connects to the internet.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거 해서 <clears throat> 해볼게. 자, 해봐. <clears throat> 자, instead of 뭐뭐 대신에.
진짜 초딩이냐?
시험
<clears throat> 자, 뭐 하는 것 대신에. <clears throat> 자, restricting. 자, 너희들 restrict. 자, 잘 모르겠지? 자, restrict는 저거, 얘는 제한하는 거야.
소수. Limit 있잖아요.
어, 자, restrict 제한 하는 것 대신에 <clears throat> 자, 뭐를 제한하는 거야?
소수.
Capital sourcing.
소규모의 아니지?
자, capital.
Cap.
자, capital이
안 나와 있다.
<clears throat> 자, 어디 뭐 거기 나왔었는데 capitalism 어제 했었지?
했어요?
그 자본주의.
아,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capital은 이제 자본.
자본적인? 저기?
자, 그 다음에 sourcing.
그
Source는 원래 그 원천이죠.
근본.
자, 여기서는 자본 조달과 할당을 제한하는 것 대신에 나왔는데 여기 <clears throat> 자금, 여기 sourcing이 조달이요. 조달. 자본을 이렇게 준비하는 거지. 자본 조달과 <clears throat> 잠깐만, 자, 할당 비교적 <clears throat> 요것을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그 restrict 나오고 여기에 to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여기서 그러면 뭐로 나온 거냐면 자, 거기다가 써 <clears throat> restrict A to B.
O B.
저거 A를
B로?
A를 B로 restrict 제한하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A를 B로 제한하는 것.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자본 조달과 할당을 비교적 소규모의 고정된 소수에 제한하는 것 대신에 <clears throat> 자, 이거 다시 자본 또는 자금 이렇게 조달과 여기서 allocation 있죠. 이게 할당이야, 할당.
할당.
그러니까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돈이지.
자, 돈을 이렇게 준비하고 이거를 할당을 <clears throat> 자, 이거에 제한하는 거. 자, 근데 이게 뭐야? Relatively small.
비교적.
자, relatively 하면 이제 상대적 <clears throat> 또는 이제 비교적. 자, 뭡니까? 작고 fixed 고정된.
고쳐진? 아.
작고 여기서는 이제 고정시키다가 있어요. fix가.
오, 쌤.
어,
저 일렉 도시 며칠 나갔어요.
그래. <clears throat> 자, 작고 고정된. 자, minority. 자, minority가 뭐야?
안 나와 있네, 여기.
자, 너희들 마이너 있잖아. <clears throat> 자, 너희들 요거 알지?
마이저?
자,
메이저?
메이저.
major.
전공.
Major가 이제 전공 있고, 너희들 그 또 있잖아. 그 미국에서 그
메이저리그.
메이저리그.
미국 야구 보면 메이저리그 있고 또 뭐 있어?
마이너.
마이너리그 있지. 오케이?
네.
그래서 major하고 minor하고 정반대의 뜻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메이저는 뭐 다수의 이런 거고 마이너는 소수의 뭐 이런 게 있어.
근데 저거랑 저거랑 뭔 관계예요?
자, <clears throat> 저 minority가 여기 minor에다가 ity를 붙인 거야.
아, 소수적인?
그래서 얘가 소수야, 소수.
아, 그럼 그 수학에서 소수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좀 달라요?
그 소수점?
네.
소수점은 다르지. 소수점은 소수는 이제 다른 단어를 쓰지. 뭐 fraction 이런 걸 쓰고.
아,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뭐야? 상대적으로 작고 고정된 소수에게 이 자금 조달 이런 것을 제한시키는 것 대신에 라는 거야. <clears throat> 야, 너희들 봐봐. 아, 어제 설명한 건데 봐봐. 야, 그 한이야. 너, 자, 네가 돈을 <clears throat> 예를 들어 네가 돈을 빌리고 싶어. 오케이? 돈을 대출 받고 싶어. 자, 그러면 어디로 맨 먼저 가?
은행.
은행에 가지. 자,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은행에서 돈 빌려주는 건 어때?
제한적.
제한적이고 까다롭고 그래.
그래서 사적자한테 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사채업자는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안 되고 그거는 사기 당하는 거고 아니고 근데 은행 말고 지금 말하는 게 뭐야? 크라우드 펀딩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크라우드 펀딩은 네가 어제 수업을 그랬으면 건데 봐봐. 그냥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네가 좋은 아이템을 갖고 있다 그러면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네 걸 보고 이거를 투자하는 개념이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얘는 뭐야? 작고 고정된 소수. 얘는 지금 뭘 나타내는 거야? 은행을 나타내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잘 봐. 이 자본, 돈을 준비하고 돈을 대출하는 거를 원래는 어디에만 했었어?
은행.
은행.
은행한테만 원래는 했었다고. 원래는 은행에서만 했었어. 그래서 은행에 제한시켰다라는 거야. 그지? 근데 그거 하는 것 대신에라는 거지. 이거 말고, 자, 그 다음 이거야, 이제. 뭐? 크라우드 펀딩은 얘가 주어야. 자, 얘는 뭐 한다? Empowers. <clears throat> 자, 얘가 동사지. 자, empower가 뭐야?
권한, 권한을 부여하다.
그렇지. 여기 E, E, EM은 원래 이제 EN에서 온 거고, 여기서 EN은 그냥 동사야, 동사. 그래서 힘을 준다는 거야.
네.
<clears throat> 자, 권한. 자, 근데 여기 봐봐. Everyone.
모두에게
자, 모두에게. 그렇지. 자, 모두인데 여기 봐. Connected to 나왔지.
연결시키는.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ed가 나왔잖아. 그럼 얘가 pp죠.
네.
얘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뭐야?
된.
연결된. 자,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다 받아주는 거야. 빨리 이거 적어. <clears throat> 자, 뭐에 연결된?
인터넷.
<clears throat> 인터넷에 연결된 모두야. 그 모두로 하여금 뭐 하도록? to 부정사 하도록 권한을 준다는 뜻이야.
네.
알겠어? 자, 너 이거 잘 적어. 자, 이게 무슨 구조냐? V, O, 얘가 원래 뭐냐? OC야. S, S, V, O, O, C. O, C 자리에 to를 쓴 거야.
오형식이네요.
오형식이야. <clears throat> 알았어?
네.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오케이? 인터넷에 연결된 모두에게 이거 to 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근데 access가 나와있네.
뭐뭐 접근하다?
<clears throat> 하니 뭐더냐?
네.
자, access는 그렇지. 접근하다야, 접근. <clears throat> 자, 접근하도록 해준다는 거야. 크라우드 펀딩이 모두에게. 자, 접근인데, <clears throat> 자, 봐. 여기에 both가 나왔지.
네.
자, both가 나오면 both는 둘 다니까 뒤에 and를 찾아야 돼.
And.
both A and B 니까.
A,
그러면 and 어디 있어? <clears throat> 여기 있네. 그러면 both 얘가 A고 얘가 B겠지. 오케이? 쟤는 왜 동태 눈깔이 됐어? <clears throat> 자, 접근하는데 뭐와 뭐? 이거, 이거 둘 다에게 접근하도록 해준다. 자, 이거 뭐야? Collective wisdom.
어, 뭐, collective 수집?
<clears throat> 자, 여기서 collective가 뭐야? 아니야. 거기에 해석 뭐라 나왔어?
이렇게
집단.
<clears throat> 집단 뭐라 나왔어?
이거 지혜.
일단 지혜.
집단, 너희 혹시 그 집단 지성 들어봤어? 집단 지성?
아니요.
아니요.
집단 지성 안 들어봤어?
네.
그래. <clears throat> 자, 이거 적어. 집단 지혜, 집단 지성에 접근하도록 해주는 거야.
그럼 과학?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인터넷에 연결된 모두가 뭐 할 수 있다? 집단 지혜에 접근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거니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또 뭐? The pocket money.
적은 돈?
이게 이제 주머니에 있는 거니까 적은 돈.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누구의? 이거 하는 모두 다른 집단 지혜와 자, 그런데 여기 of에 걸려 있는 것이 뭐를 하고 있는가? 지금 A하고 B, A, B 둘 다에 걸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거에 <clears throat> 자, 너희들 해석할 때 뒤에 것에 A와 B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뭐야? Everyone else.
Else가 뭐죠?
더, 적게.
그 밖에. 뭐야? <clears throat> 그 밖에 모두인데 who connects to the internet.
모두.
뭐 하는?
연결.
인터넷에 연결되는 다 모두의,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이 모두의 뭐 집단 지혜와 그리고 뭐 적은 돈, 이 둘 다에 접근하도록 해준다는 거야.
연결. 되는 그 밖에 모두.
<clears throat> 알겠지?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이 우리에게 주는 그 이점, <clears throat> 좋은 점은 뭐다? 이거다. 집단 지혜와 적은 돈.
음,
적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되죠.
네.
자, <clears throat> 요런 거야. 요런 문장.
끝. 제발 쉬는 시간 좀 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여기 단어 조금만 볼게. 여기 봐봐, 단어 너희들. 야, 여기 봐봐. 너희들 restrict 있지? 야, 니들 거기다가 적어. <clears throat> 이거 어원 그 할 테니까 적어. 내가 너 어원 중요해. 적어. <clears throat> 적어 이거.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끊고. 자, 너희들 <clears throat> 저 봐봐. 야, 이거 strict가 뭐야?
치다. 아, 그건 스트라이크인가?
너희 그렇지.
엄격한.
<clears throat> 자, 너희 적어. 이게 엄격하냐? 야, <clears throat> 근데 얘가 제한하다가 얘네 뭐 어떻게 해서 얘가 연결이 될까? 그러니까 너희가 <clears throat> strict가 엄격한이란 건 알아야 돼. 자, 근데 여기 어떻게 제한이 되는 거야?
다시
우리가 다시.
<clears throat> 자, re가 다시 또는 뒤로 아니면 계속이야.
계속 엄격하게 하니까 그냥
그렇지. 계속 엄격하게 하니까 하지 말라 이거지 지금. <clears throat> 오케이? 제한하는 거고. 야, 그리고 이거 저기 allocate 그거 뭐 allocation 나오지 지금.
아, allocation. <clears throat> 잘 봐, 이거.
별로 영돈 앞에 붙는 거 아니에요?
자, 야, 요거 거기다가 해. 여기서 끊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끊고 AL 이렇게 되겠지?
Location? 장소?
어, 그래. 여기 <clears throat> AL 있지?
네.
여기서 AL은 뭐야? AL은 뭐에서 나온 거다? AD에서 바뀐 거야. AD.
Address.
AD는 뭘 나타낸다 그랬지? 너희들 기억 안 나지? 저거 이거 AD 많이 나온다.
To.
<clears throat> To야, to. 뭐야? 어디 어디로, 어느 쪽으로야. 어느 쪽으로. 쟤는 인사로 왔니 너?
네.
그렇게 안 들었는데요.
<clears throat> 자, location. <clears throat> 자, location 알아야 돼.
장소.
장소, 위치. 자, 그러면 얘가 할당하다지. 할당하는 게 뭔지 알지? 할당이 뭐야? 이거 네 거, 이거 네 거, 이거 네가 해, 뭐 이런 거.
네.
<clears throat> 야, 이게 할당하다 돼? 어느 쪽으로 이렇게 장소시키고 두다?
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위치시킨 거잖아. 그러면 너 것 할당이 되는 거지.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알겠지? 그래서 요거랑 <clears throat> 요거 allocation. 그래. 뭐 다른 거는 <clears throat> 자, 뭐 됐고.
쉬는 시간 주세요.
아, 알았어. 야, 이거 봐봐. 이것만 할게. <clears throat> 자, 이거의 답.
3번.
무슨 3번이야, 씨.
2번.
<clears throat> 자, 요거 답은 1번이에요. 1번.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니, 더, 아, 대부분이라는.
자, 1번. <clears throat> 자, 1번 하고 <clears throat> 자, 잠깐 쉬었다 할게요.
네.
야, 1번 해석해봐.
더 많은 사람들은
<clears throat> 더 많은 사람들은 자, involved, be involved in 무슨 뭐야?
할 수 있다.
너의 involve가 뭐야? 몰라?
참여하다?
참여하다.
참여할, 될,
<clears throat> 자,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될 수 있다. 자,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뭐뭐 함으로써. 아, 아니네.
펀딩하는 데 있어서.
펀딩이 자금 <clears throat> 그 조달이라고 그랬지?
조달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이거 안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게 이거의 민주화라고 했죠. 사람들이 참여하는 거. <clears throat> 오케이? 알겠지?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이거 크라우드 펀딩이야. 오케이?
나 연필 사야 되는데.
어?
연필 사야 돼.